사실상 지금 현재 가장 큰 관심사는 결국엔 손흥민 선수의 거취 문제입니다. 과연 연장 옵션을 쓸 것인지, 혹은 이제 다년 계약을 맺을 것인지, 혹은 놔줄 것인지. 근데 하지만 놔줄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 뭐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건 기자의 솔직한 그런 그 생각을 알고 싶은데, 그러니까 본인이 뭐 예를 들면 마드리드나 뮌헨이나 뭐 바르셀로나로 이사를 가야 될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 말고 <laughs> 손흥민 선수가 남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면 떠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참 어려운 질문인데 손흥민 선수 일단은 저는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 손흥민 선수의 거취 관련 문제입니다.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이래저래 나누는 와중에 2025년이 와버렸어요. 사실은 다 누구나 다 2025년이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이야기가 마무리가 될 것이다, 혹은 입장 표명이 나올 것이다 그랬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넘어가 버렸거든요. 자, 영국에 있는 이건,
영국에 있는 걸로 포장하고 있는.
그쵸, 영국에 있는 걸로 추정되는 이건 기자를 연결해서 저희가 직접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사실은 저 뒤에 뭐 블루 스크린인가요?
저기 그 노량진에 저런 데 있거든요. <laughs> 지금 저 수산시장 옆에 딱 노량진 옆에 저런 데 있거든요.
맞아. 수산시장 옆에 딱 거기네. 아, 어쩜 이렇게 매번 걸리는 대로 가 있나?
네. 자, 이건 기자 안녕하세요.
영국을 가장한 노량진 인근 어디에서 방송을 지금 접속을 한 <laughs> 이건입니다.
네.
저 뒤에 지나가는 차 좌핸들 같은데.
그러니까요. 이건 기자 일단
아, 그런가요? 네, 네네.
Happy New Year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모든 구독자분들 그리고 한상헌 아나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계신 모든 분들 행복한 2025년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올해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신 곳은 어디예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영국 런던에 있는 토트넘 핫스퍼 트레이닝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 1시간 정도 전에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기자회견, 그러니까 이거 시간으로는 내일 오후 12시 30분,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30분에 뉴캐슬과의 경기가 열리는데 그 경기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 취재 와가지고요. 지금 기자회견 끝나고 열심히 K리그 이적설을 들으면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또 야외에서 또 저희 방송 들으면서 춥게 대기하고 계셨군요. 죄송합니다. 늦게 연결해서.
아니, 괜찮습니다. 너무 이야기들이 너무 재밌고 유익하고 정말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들이 정보들이라서 너무
네.
뼈와 살? 노량진 맞는 것 같은데?
즐겁게 들었습니다.
네, 뼈와 살이면 노량진이죠. 예, 살 먹고 뼈는 해물탕으로.
뼈, 예, 해물탕.
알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내일 지면은 사퇴한대요?
그 얘기는 안 하고요. 오늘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 기자회견의 대부분의 이야기는 계속 그 injury, 그러니까 부상이 많은 게 너한테 무슨 excuse가 되느냐, 이런 식의 질문들도 나왔었고, 여기서도 사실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좀 보면 이제 한국에서 똥고집이 좀 많다라고 하잖아요. 전술을 안 고치고 고집스럽다.
네.
이거를 여기 이제 기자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football philosophy라고 하거든요. 너의 축구 철학. 근데 이제 이렇게 그 부상도 많고 뛸 선수도 없는데 그 축구 철학 너 계속 지킬 수 있겠냐? 이런 식의 질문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포스테코글루 감독 충분히 할 수 있고 나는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열심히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의 설정은 아니지만 그냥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사퇴에 대한 얘기는 없었어요.
네. 일단 지난 한 주 이건 기자한테는 굉장히 바빴을 것 같습니다. 뭐 코리안 더비도 있었고요. 브렌트포드 김지수 선수 경기도 있었고 정말 많은 게 있었는데 취재했던 내용들 그냥 간략하게만 전해주시죠.
자, 일단 27일, 지난달 27일에 브라이튼과 브렌트포드 경기를 가서 김지수 선수의 입단 1년 6개월 만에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지켜봤고요. 그리고 이제 29일에는 코리안 더비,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코리안 더비 2대2 경기가 나는 경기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넘어가서 1월 1일에 또다시 이제 브렌트포드 아스널의 경기를 보면서 그 김지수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프리미어리그에 이제 교체 투입이 되면서 뛰는 모습을 정말 흐뭇하게 바라보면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네, 김지수 선수는 현장에서 보니까 좀 어떻던가요?
그러니까 이게 김지수 선수가 2023년 6월에 이제 브렌트포드에 입단을 했고 당장 뛸 것 같았는데 계속 못 뛰고요. 그 시즌 2023-2024 시즌은 아예 그냥 21세 이하 팀에서 그 데이비드 베컴의 둘째 아들 로메오 베컴과 함께 친구 먹으면서 그렇게 2군 생활, 21세 이하 생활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올 시즌 들어서도 계속 김지수 선수가 뛰지를 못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임대를 보내는 것도 아니고 이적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김지수 선수가 되게 조금 조바심도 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날 이제 27일 날에 갑자기 그 주전 수비수였던 벤미 선수가 다치면서 김지수 선수가 대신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그 경기 뛰고 또 아스날과의 경기 뛰면서 그 이후에 김지수 선수 만났는데 상당히 표정도 여유로워지고 이제 뛰었다는 거죠. 1년 6개월 만에. 물론 이제 그 전에 리그컵에서 살짝 교체 출전한 적은 있었습니다만 리그컵 상대가 또 3부 리그 팀이었고 그리고 모든 그 경기가 기울어진 상태에서 뛰었기 때문에 그때는 좀 실감이 안 났는데 이제 온전하게 프리미어 리그에 데뷔를 했다라는 그런 여유가 표정에서도 느껴졌고 경기도 곧잘했어요. 특히나 이제 아스날전 같은 경우에는 수비도 수비지만 빌드업의 시작으로서 전진 패스도 많이 찔러 넣으면서 이 선수 괜찮은데 상당히 좋은 선수가 되겠는데라는 약간 조금 조금 더 잘생기고 조금 더 귀엽게 생긴 김민재 선수의 느낌이 물씬 풍긴 그런 모습입니다.
왜 또 신상 공격을 합니까?
왜 느닷없이 김민재 디스를 하고 그래?
<laughs> 그러니까 예.
응?
아, 물론 이게 그쵸. 아, 뭐 좀 더 귀엽긴 하겠죠. 예. 뭐 김민재 선수가 워낙 크니까요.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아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여쭤보셨는데 양민혁 선수 보셨나요?
네, 양민혁 선수는 이제 이 훈련장에서는 어차피 여기서는 저희도 기자들도 훈련장에서 훈련을 볼 수는 없는 상황이고 다른 이제 루트로 이렇게 좀 만나기도 하고 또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코리안 더비 끝난 이후에 믹스존에서도 살짝 양민혁 선수 보긴 봤습니다. 이제 양민혁 선수 그리고 손흥민 선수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서로 얘기 나오는 그 사진들은 많이 나왔었어요. 서로 얘기 나누고 양민혁 선수, 손흥민 선수는 이제 라커룸에서 나와서 퇴근하는 길인데 둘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두 선수가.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양민혁 선수 보고 야, 민혁아 너도 인터뷰해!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양민혁 선수는 아직까지 이제 고3 이제 곧 졸업을 하잖아요. 그런 선수답게 <laughs> 네, 하하하 웃으면서 그냥 멋쩍게 웃으면서 인사 꾸벅하고 지나가더라고요.
그쵸, 아직 졸업도 안 했죠. 네.
근데 이제 상당히 여기서도 손흥민 선수 이제는 흥민이 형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네, 흥민이 형의 지도와 편달 아래 무럭무럭 잘하고 있는
아,
네.
그런 선수고 오늘 이제 지금 아직 기사를 쓰다가 나왔는데요.
오래된 표현 나온다.
아직 기사는 올리지 않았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기자회견에서 양민혁 선수 관련 이야기가 나오긴 했었어요.
네.
양민혁 선수에 대한 플랜이 어느 정도 있느냐고 했는데 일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양민혁 선수 일단 좀 내버려 두자. 아직까지는 어린 선수고 좀 더 적응을 해야 되고 또 지구 반대편에서 왔고 양민혁 선수가 그런 뛰었던 리그와 여기 리그의 이제 여기는 좀 더 격렬하고 좀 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걸 봐서는 당장 내일은 조금은 아직까지는 뛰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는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코리안 더비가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경기였는데 황희찬과 손흥민이 만났어요. 토트넘과 울버햄튼이 만났는데 두 선수의 희비는 좀 엇갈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사실 이제 경기하기 전에 물론 손흥민 선수는 붙박이 선발이겠지만 과연 황희찬 선수가 선발로 나서겠느냐에 대해서 의문이 있었는데 이 또 페레이라 감독은 바로 또 황희찬 선수 그 전 경기에서 골도 넣고 잘하고 했었으니까 바로 황희찬 선수 선발로 투입을 했고 황희찬 선수는 그런 감독의 믿음에 보답을 했습니다. 이제 전반 초반에 멋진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집어 넣으면서요. 1대0을 앞서 나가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황희찬 선수는 경기 내내 좋은 스프린트라든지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공격력에 힘을 보탰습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는 좀 아쉬웠어요. 이제 왼쪽 날개로 나섰는데 경기 이제 도중에 페널티킥을 얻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 키커로 나섰는데 그 페널티킥이 주세사 골키퍼에게 막히면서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을 못 찬 게 한 1000 며칠 전에 그렇게 한번 페널티킥을 실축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 이후로 한 1000일이 넘어갔다라고 하는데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조금 아쉽게도 페널티킥을 실축을 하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고 양 두 선수 모두 이제 후반에 교체아웃되는 그러니까 판정승을 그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가 판정승을 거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는 2대 2로 비겼습니다.
네. 한 1700여일 만에 페널티킥 실축이라고 하는데 요게 또 살짝, 아주 살짝 논란이 됐던 게 황희찬 선수가 뒤에서 몰래 알려줬다, 공 차는 방향을. 요거 현지에서도 진짜 논란이 됐나요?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된 게 이게 한국에서 좀 논란이 됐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 토트넘 핫스퍼의 기자들도 그렇고 또 토트넘의 또 팬들도 한국 거를 많이 봐요. 한국 걸 보면서 이랬는데 이거 재밌다 이렇게 하면서 그게 이제 영국으로 넘어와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바이럴이 됐고 여기에 대해서 또 여기 현지에 있는 또 매체들이 또 뭐 재미삼아 기사를 쓰면서 이런 해프닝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서 그런 해프닝이 있었다 정도로 취급을 하고 이렇게 되면 뭐 황희찬 선수가 스파이짓 한 거 아니야 하하하 웃고 그냥 넘어가는 분위기였습니다.
오. 네.
여기는 뭐 그거에 대해서 워낙 그런 일도 많고요. 서로 서로 뒤에서 보면 페널티킥 할 때 그 선수를 잘 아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그 페널티킥 방향을 알려주기도 하고요. 또 사실 주세사 골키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대 팀의 페널티킥 전담 키커가 누군지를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어디로 찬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큰 논란거리도 아닌 상태였고 또 이제 제가 이 경기를 그 이제 정성룡 골키퍼랑 같이 봤었는데요.
네.
이제 정성룡 골키퍼가 이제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손흥민 선수도 잘 차긴 했는데 주세사 골키퍼가 아예 너무 잘 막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사 골키퍼의 그런 능력이지 굳이 뭐 황희찬 선수가 그렇게 가르쳤다고 해서 그게 크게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합니다.
네. 이제 그냥 우리끼리 장난처럼 얘기한 거겠죠. 황희찬 선수가 스파이짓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황희찬 선수가 잘못 가르쳐 준 거면은 그게 더 문제 아닙니까? 울버햄튼에서 매장당할 거잖아요.
그쵸. 손 왼쪽으로 뻗었는데 사실은 오른쪽으로 차고 이러면은 너 뭐 하는 거야?
예.
이렇게.
저거 이거 코리안들끼리 짜고서 지금 이렇게 한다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기 내용 같은 거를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해봤는데, 사실상 지금 현재 가장 큰 관심사는 결국엔 손흥민 선수의 거취 문제입니다. 우리가 몇 주 동안, 몇 주가 뭐야, 지금 벌써 한 그 시즌 한두 달은 된 것 같은데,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관련해가지고 과연 연장 옵션을 쓸 것인지 혹은 이제 다년 계약을 맺을 것인지 혹은 놔줄 것인지. 근데 하지만 놔줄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 뭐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나왔던 결론은 올해 1월 1일부터는 보스만 룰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 전에 아마도 토트넘 측이 됐던 손흥민 선수 측이 됐던 이 연장 옵션이나 다른 혹은 다른 계약 조건에 대한 언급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예측이었는데 없었어요. 그냥 그대로 새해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끼리 얘기했는데 1월 1일은 쉬는 날이어서 얘기를 안 한 것 같고 1월 2일에는 <laughs> 얘기가 나올 것 같다. 토트넘 구단이 쉬는 날이다. 1월 1일 구단 관계자들이 1월 2일엔 나올 것 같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1월 2일마저도 지나가 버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조금 1월 1일 날 계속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 보고 SNS 보면서 뭔가 좀 제발 나와라, 나와라, 그래야지 내가 좀 조용해진다, <laughs> 막 이런 식의 생각, 이런 식으로 보면서 계속 봤었는데 계속 이제 공식적인 언급은 나오진 않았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분명히 룰상으로는 보스만 룰의 대상이 되면서 다음 시즌을 앞두고 자유계약으로 옮길 수 있는 자격은 얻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오늘 스카이 스포츠라든지 이제 어제 스카이 스포츠 또 이제 공신력 있는 매체들이 쭉 이렇게 각 팀들마다 계약 관계에서 정리를 했고 특히나 다음 시즌, 그러니까 올 시즌 끝나고 난 다음에 자유계약 그런 상태를 얻을 수 있는 선수들 딱 정리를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리버풀에는 살라라든지 버질 반다이크, 알렉산더 아놀드 이런 선수도 있고 한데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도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일단은 계약은 6개월 남았는데 이 손흥민 선수, 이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는 이미 1년 계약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1년 연장 계약을 할 것이다. 그걸로 끝낸 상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발표가 되든 안 되든 여기 영국 현지에서는 1년 연장 계약을 하는 거는 기정사실화 된 상황이고요. 사실상 그렇게 받아들이고 다들 그렇게 믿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터키에서 오늘도 기사 나왔던데 터키의 주제 무리뉴 감독이 원한다더라 이런 기사들 나오고 또 누구야 에이씨 밀란이 원한다더라 바르셀로나가 원한다더라 이런 기사들은 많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냥 영국 현지에서는 그거는 그냥 카더라 아니면 그냥 클릭수 뽑아내는 기사라고 치부를 하고 전혀 손흥민 선수의 1년 연장에 대해서는 전혀 믿어 의심치 않는 분위기고 오늘 또 예를 들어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포스테코글루 1월 네, 지금 차가 지나가서 네, 1월 이적 시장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오고 또 누구의 재계약 얘기도 나오고 했었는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여기 현지 기자들도 그냥 손흥민 선수는 일단 1년 연장하는 거를 거의 기정사실화 받아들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적설 나오든 뭘 나오든 그냥 일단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정신건강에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네.
근데 김정웅 기자, 저 좀 궁금한 게 이렇게 그냥 공식 발표를 안 하는 게 일반적인 건가요?
저 그렇진 않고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보스만 룰이 이제 적용이 될 시기가 됐더라도 아직 재계약을 안 한 선수들은 뭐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긴 합니다.
네.
손흥민뿐 아니고 이제 이건 기자 말씀해주신 리버풀 한 3선수, 바이에른 뮌헨도 한 3명 있고요. 근데 그 대부분은 계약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어서 안 되는 경우들이고, 손흥민처럼 옵션이 있는데 늑장을 부리는 건 좀 특이한 경우긴 하거든요.
네.
특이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추측들을 해보는 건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뭐 확률이 높은 가능성은 뭐 좀 싱거운 얘기일 수 있지만 토트넘이 원래 이렇습니다. 원래 늑장을 잘 부리는 팀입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그게 레비 회장이나 토트넘의 협상 주체들이 다른 팀이랑 뭐 선수 거래나 계약 거래를 할 때 굉장히 늦게까지 시간을 끌면서 이득을 보려고 늦는 경우들도 있긴 한데 그냥 습성이 늦기도 해요.
습성이 있는, 원래 그런 애들.
예. 예, 그래서 손흥민이랑 어차피 다 이제 구두로 다 돼 있는 거면 좀 천천히 하는 그냥 이런 경우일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이럴 확률은 되게 낮다고 생각하고 그냥 가능성만 얘기해 보면 이럴 경우에 보통 있는 가능성은 뭐냐면 옵션보다도 더 깎고 싶을 때 옵션을 발동시키면 지금 연봉 그대로 1년 연장이잖아요.
네.
근데 손흥민 늙었지? 이번 시즌 경기력 떨어졌지? 연봉을 깎아서 재계약하자. 이러고 싶으면 옵션 발동 안 할 수 있죠. 근데 이럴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굉장히 희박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케이스가 있긴 합니다. 예.
근데 약간 그럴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기존의 토트넘을 본다면.
가능성은 이제 킹능성은 존재하죠. <laughs> 존재는 하는데 이제 그거는 굉장히 적은 가능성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예.
혹시 송지훈 기자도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이건 기자의 솔직한 그런 생각을 알고 싶은데, 그러니까 본인이 뭐 예를 들면 마드리드나 뮌헨이나 뭐 바르셀로나로 이사를 가야 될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 말고 <laughs> 손흥민 선수가 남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면 떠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참 어려운 질문인데 손흥민 선수 일단은 저는 뭐 우승 가능한 팀으로 가는 것도 솔직히 여기 토트넘에서는 우승이 거의 쉽지 않기 때문에 네, 우승 가능한 팀 손흥민 선수 행복 축구를 위해서라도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그걸 보면서 저희 취재하는 입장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도 훨씬 더 좋지 않겠느냐. 뭐 어딜 가든 런던보다 좋은 곳으로는 가면 좋긴 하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손흥민 선수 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해놓고 마음이 얼굴이 우울해지고 있어 지금.
네, 또 이사, 예.
<laughs>
런던에 있는 아파트 또 팔고 이사 가려면 또 이제 까마득하지 않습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이건 기자 많이 추워 보이는데 거기 몇 도예요?
한국보다는 따뜻해요. 여기 지금 섭씨 1도 정도 되고 있거든요. 날씨가 맑아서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기는 한데 체감은 한 0도 정도 되는데 그래도 한국보다는 많이 따뜻해서 어디 가서 춥다라는 얘기를 못할 것 같아요.
오. 아, 그래도 1도면 많이 추운 것 같은데 옷을 더 입으세요. 되게 추워요 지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저 옷을 많이 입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네.
혹시 두 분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질문 마무리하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죠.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이건 기자님께 좀 전달 좀 해주시죠.
네, 뉴캐슬과의 경기가 이제 있는데 뉴캐슬이 요즘 흐름이 너무 좋거든요.
네.
그래서 현지에서 느끼시는 분위기 같은 걸 볼 때 대패각인지 아니면 충분히 토트넘이 해볼 만한 각인지 어떤 느낌을 받으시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냥 시원하게 몇 대 몇인지 빨리 가시죠.
개인적으로 저는 토트넘과 뉴캐슬과의 경기 1대3 토트넘 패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 1대3.
뭐 손흥민 선수는 좀 뭐 골을 넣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토트넘의 수비가 너무 무너졌고 또 가장 큰 게 여기 현지 시간 12시 반 경기입니다. 토트넘이 12시 반 경기에는 정말 경기력이 안 좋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네, 답답한 경기를 하다가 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아, 요런 통계도 나오는구나.
아, 토트넘이 지금 현재 12위인가요?
11위, 1위죠? 11. 네.
11?
네.
네, 11위, 11, 네.
예, 참 리그에서의 승리가 좀 많이 오래 된 것 같은데 좀 새해 첫날부터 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송지훈 기자님 궁금한 거 뭐.
이걸 저도 포스텍이 안 잘린다고?
<laughs> 이 경기 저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안 잘린다고?
아, 네, 네. 뭐, 이 경기 저도 포스테코글루 감독 당장 자르진 않을 것 같고요. 조금은 더 특히나 그 리버풀과의 리그컵 그 4강 1차전이 다음 주 수요일 한국 시간 다음 주 목요일 새벽에 있으니까 최소한 그 경기까지 보고 뭔가 좀 액션을 발휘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거기서 지면 탈락? 그러면 경질?
근데 진짜 그래요. 말 나온 김에 요거 한번 좀 질문 좀 해봅시다. 실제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여론 굉장히 안 좋지 않아요? 경질설이 진짜 많이 돌 것 같은데.
요즘 뭐 조금 많이 안 좋아지세요. 특히나 요즘 경기력이 안 좋고 결과가 안 나오다 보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리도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이제 관중들도 야유도 많이 하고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거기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그런 것도 있지만 거기 플러스 레비 회장과 그 위에 있는 조루이스 구단주에 대한 실망까지 같이 겹쳐져 가지고 모든 표적이 포스테코글루 감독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앞으로 1월 달 한 앞으로 남아 있는 두세 경기가 뭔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런 고비가 아니지 않을까, 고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경우에 따라서는 이번 달을 채우지 못하고 경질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리그컵 얘기하셔서 생각난 건데 무리뉴 감독이 리그컵 결승전 전전중가에 경질돼가지고 지금도 그 얘기를 하죠.
예.
결승전만 하고 자르지.
예.
그래서 내가 무관인 거다. 얘기 지금도 하거든요. 그 타이밍이긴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관련해서는 혹시나 뭔가 있으면은 바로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다른 종목 전하다가도 다른 요일에도 이건 기자 또 연결해서 말씀 들어볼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기자 너무 추워 보이는데 밖에서 저희 기다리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또 이제 또 그 축구장 보여주시겠다고 그 야외에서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올 한 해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주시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영국 현지에 있는 이건 기자 연결해서 손흥민 선수 관련 소식을 들어봤습니다.
노량진이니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제가 저기 이건 기자는 뭐 밥 먹듯이 가실 텐데 저 한 번 가봤거든요.
네. 네.
예, 이쪽에 지금 화면 뒤에 이건 기자 머리통 뒤에 보였던 훈련장은 보통 잘 안 쓰고 그 옆에 있는 건물이 이제 건물 모서리만 보이는데 엄청 크고요.
네.
그 건물을 넘어서 그러니까 이건 기자와 건물 반대쪽에 있는 그 훈련장 면을 보통 1군이 쓰죠.
네.
예, 그래서 그쪽은 기자들한테 공개를 잘 안 합니다.
오. 네.
예, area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저 건물에 기자회견실, 인터뷰실까지만 기자들이 들어가고 반대쪽 그 훈련장의 접한 면은 선수들 체력 단련실이거든요. 그쪽은 이제 보통 기자들이 접근을 못하게 되어 있죠.
아, 너무 멀긴 한데 진짜 살면서 꼭 한 번은 가보고 싶네요.
거기에 아마 양민혁 선수가 운동을 하고 있을 텐데.
지금.
예, 팀 훈련은 지금 아직 못 들어가니까요.
네, 뭐 양민혁 선수가 개인 운동하는 거를 손흥민 선수가 흐뭇하게 보고 있는 사진이 좀 화제가 됐었는데 거기에 이제 창문이 있고 창문 밖으로 바로 이제 훈련장이 이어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죠.
네. 아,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laughs>
하늘 같은 대선배가 예, 이겨내야지.
아, 그거 이겨내야죠. 그러려고 프리미어리그 간 건데.
예.
근데 뭐 강원 선배들, 물론 토트넘과 강원도 다르지만 강원 선배들 얘기 들어보면 고2 말에 강원 1군 훈련 안탈리아 이제 전지훈련 간 건데 그때부터 전혀 고등학생 티가 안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오. 아, 진짜 빨리 양민혁 선수의 모습을 그라운드 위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벌써 이렇게 신나게 어떤 약간 다소 좀 진지하게 혹은 좀 웃기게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1시간 반이라는 시간이 벌써 훅 지나갔습니다. 진짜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좀 <laughs> 네, 꾸벅 눌러서 새해 복 많이 받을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십시오. 자, 이쯤에서 오늘 금요일엔 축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두 분 혹시 이제 더 남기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은 간략하게 해주시고 마무리하시죠.
우리 이건 기자가 포스텍 잘리기 전에 좀 빨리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이슈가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렇죠.
예, 지금 계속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 질문이 매주 달라, 답이 지금. 예, 제가 지금 체크하고 있어요, 계속.
알겠습니다.
네, 저는 뭐 이건 기자도 이건 기자지만 <laughs> 송지훈 기자랑 되게 오랜만에 봬요. 예, 예전에 같이 일했던 선배인데 오랜만에 뵈가지고 굉장히 반가웠고 예, 앞으로도 이제 자주 불러주시면 자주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임스 제이님이 김정용 기자랑 송지훈 기자 나이 차이가 소니와 민혁 차이 아니라고요.
나오겠습니다.
그 정도는 안 되지.
그 정도. <laughs>
얼마 차이 난다고.
하지만 밝히진 않는다.
네, 밝히진 않는다는 거.
예, 밝히진 않겠. 예, 여러분의 상상의 영역으로.
<laughs> 네.
정용아 고맙다.
예, 고마워요 삼촌.
<laughs>
<laughs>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 함께해 주신 두 분 기자분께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지훈 기자, 김정웅 기자, 늦은 밤 정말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스포츠N플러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늦은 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든 댁내 가정의 건강과 평화가 함께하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부터 또 골프 소식 전하거든요. 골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오후에 들어오시면 저희 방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에는 야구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